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입니다. 2020년 1학기 개학을 앞두고 코로나19 때문에 대부분의 대학 수업이 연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로나19 대응 전략으로 온라인 강의를 대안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쉽고 빠르게 고품질의 인터렉티브 교육 자료, eBook, 이러닝 콘텐츠, 동영상 강의 등을 제작할 수 있는 DocZoom CIS 프로는 인터랙티브 강의 교안 제작부터 강의 영상 녹화에 이르기까지 전문적인 강의 활동에 필요한 여러가지 기능들을 제공하는 강의 지원 도구입니다. DocZoom CIS 프로그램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DocZoom CIS는 누구나 쉽고 빠르게 고품질의 인터랙티브 교육 자료, eBook, 이러닝 콘텐츠, 동영상 강의 등을 제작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러닝 콘텐츠 저작 도구입니다.
활용 방안을 살펴보면 첫째, eBook 저작 도구로 일반 문서에 이미지, 오디오, 비디오 등이 융합된 디지털 콘텐츠를 직접 제작, 배포할 수 있습니다. 둘째, 화면 녹화 도구로 학교나 집에서 화면 녹화 및 웹캠을 연동하여 강의 영상을 녹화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이러닝 콘텐츠 저작 도구로 동영상, 목차, 슬라이드 형태의 이러닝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넷째, 칠판 강의 녹화 도구로 캠코더를 연결하여 청칠판, 화이트보드, 전자칠판에서 강의하는 모습을 녹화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특수 녹화 도구로 멀티채널 녹화, 크로마키 녹화, 가상 스튜디오 녹화를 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강의 영상 편집, 인코딩, 배포로 강의 영상 편집 및 인코딩 지원 및 LMS 계정과 연동되어 온라인으로 배포할 수 있습니다.
활용 도구로 첫째, eBook 저작 도구입니다. 강의 자료 안에 내용과 관련된 이미지, 오디오, 비디오, 하이퍼링크를 삽입하여 학생들에게 다양한 보조 자료를 손쉽게 보여주어 수업 내용의 전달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학생은 교과 및 비교과 활동 보고서를 자신만의 이북으로 제작하여 발표할 수 있으며 학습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둘째, eBook 저작 도구입니다. PPT 슬라이드쇼를 하면서 실시간 동기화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강의 동영상, 목차, 슬라이드 형태의 비실시간 이러닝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셋째, 강의 녹화 도구입니다. 화면 녹화로 일반 문서를 확대, 색상 반전, 캡처하여 판서하면서 강의를 녹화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녹화로 카메라를 연결하여 청칠판, 화이트보드, 전자칠판에서 강의하는 모습을 녹화할 수 있습니다. 멀티 채널 녹화로 여러 대의 카메라를 동시에 녹화하고 화면 녹화와 카메라 녹화를 한 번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크로마키 효과로 크로마키 효과를 이용한 영상 합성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넷째, 녹화 전용 스킨 적용입니다. 자신만의 녹화 전용 스킨 제작을 할 수 있으며 녹화 중에 단축키, 키보드 6, 7, 8, 9, 0으로 레이아웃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실시간 레이아웃 변경 기능입니다. 키보드 단축키로 레이아웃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특수 녹화 도구입니다. 크로마키 기능을 이용하여 간단하게 가상 스튜디오를 구축, 배경 이미지 및 배경 동영상을 적용하여 실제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는 것과 동일한 품질의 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강의 교환 위에 영상을 배치하는 방법과 강사 영상 위에 교환을 배치하는 방법을 모두 제공합니다. 여섯, 강의 녹화 영상 편집 및 배포입니다. 녹화된 강의 영상을 간편하게 편집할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합니다. 영상 자르기, 붙이기, 끼워 넣기 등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서비스를 위해서 H.mp4 인코더를 내장하고 있습니다. 인코딩된 영상은 LMS, OCW, MOOC 플랫폼 및 유튜브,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등에 업로드하여 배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를 살펴보면 첫째, eBook 저작 도구로 나만의 eBook, 디지털 교과서 또는 신문, 소식지, 웹진 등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멀티미디어가 융합된 문서를 손쉽게 제작하여 배포할 수 있습니다. 학습, 티칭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기본 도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이러닝 콘텐츠 저작 도구로 복잡한 과정 없이 간편하게 고품질의 이러닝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동기화 기능을 제공하여 콘텐츠 제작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비실시간 동기화 기능을 제공하여 기존 영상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셋째, PC 화면 녹화 도구로 강의실에 있는 PC 또는 개인 노트북을 이용하여 강의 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플립드러닝, blended learning, 거꾸로 교실을 위한 영상 제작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학생이 자신의 모습이 포함된 발표 영상을 손쉽게 제작해 볼 수 있어 프레젠테이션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넷째, 칠판 강의 녹화 도구로 카메라를 연결하여 실제 수업 시간에 칠판 앞에서 강의하는 모습을 녹화할 수 있습니다. 강의 모습을 촬영하기 위해서 고가의 장비를 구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체험 활동 장면, 실습 장면을 녹화하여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멀티 채널 녹화 도구로 여러 대의 카메라를 동시에 녹화할 수 있어 수업 행동 분석 프로그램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녹화와 PC 화면 녹화를 동시에 할 수 있어 용도에 맞는 영상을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섯, 특수 녹화 도구로 고가의 녹화 및 편집 장비 없이 운영할 수 있는 가상 스튜디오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크로마키 효과를 사용하여 고품질의 영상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배경 이미지와 배경 영상을 활용할 수 있어 강의 영상을 보다 역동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끝으로 누구나 쉽고 빠르게 고품질의 인터렉티브 교육 자료, eBook, 이러닝 콘텐츠, 동영상 강의 등을 제작할 수 있는 DocZoom CIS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하여 드렸습니다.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보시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